저는 오늘 안산에 왔습니다. 지난번에 인왕산까지 찍었고요. 인왕산에서 연결되는 안산을 찍어서 마무리하려고요. 안산 인왕산 쪽은 항상 산님들이 많으세요. 아, 백련산도 마찬가지. 자락길도 마찬가지. 제가 이번 연결해드리는 코스는 전부 열심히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이거? 제가 맨발로 걸어간다고 웃어주시네요. <laughs> 아주 반갑게. 이번 주는 내내 더웠어요. 가을인 듯 하다가도 오전에는 좀 쌀쌀했는데요. 낮에는 많이 덥더라고요. 제가 이쪽으로 가서 무악재 하늘다리까지 갈게요. 이렇게 등산로도 폐쇄해서 이쪽으로 올라가지 못하고요. 막아놓은 데가 많아서 그냥 자락길로 다녀야 돼요. 제가 아, 팥배가 다 익었네요. 빨갛게 잘 익었죠? 많다.
이쪽에 지금 숲이 울창해서 모기가 많은가 봐요. 근데 저도 지금 모기한테 몇 방 물렸거든요. 근데 지나가시는 분들이 그러네요. 본인이 항생제를 굉장히 많이 먹었던 시절이 있는데 그때 모기가 하나도 안 물더래요. 저는 약간 모기 바지거든요. 근데 뭐 몸에서 냄새가 많이 나거나 땀이 많이 나거나 뭐 안 좋으면 많이 물린다고 하는데 저는 어쨌든 모기 굉장히 잘 물리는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있으면 딴 사람들은 모기 하나도 안 물려요. 근데 저도 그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제가 약을 안 먹어서 안 물리는 걸까요? 그랬었을까요? <laughs> 여튼 저는 많이 물립니다. 그리고 약은 안 먹습니다. 저 뒤에 하늘다리 보이시죠? 저 안산 정상 갔다가 이쪽으로 내려왔고요. 여기서 다시 하산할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인왕산 연계산행 코스로 안내해드렸던 그 안산 연결 지점이고요. 여기까지 연결해 보여드리려고 왔고요. 저는 이제 다시 이쪽 방향으로 해서 하산합니다. 여기는 발바닥 아포요. 안산은 워낙 유동인구가 많아서 내릴 수가 없네. 또 올려야지. 아이고 아파라. 여기는 전부 다 아야야야 왕사입니다. 빨리 못 갑니다. 아야야. 저는 맨발 걸으면 안 아픈 줄 아세요. 이렇게 따가운 건 아파요. 아픈데 참고 하는 거죠. 감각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죠. 느낌이 없으면. 네, 걸을 수 있다는 거죠. 아파서 못 걷는 게 아니고 아프지만 걸을 수 있다는 거.
아픔에도 종류가 많잖아요. 내가 발을 벗고 걸어서 아픈지, 안 걸어도 아픈지, 신을 신어서도 아픈지, 신을 벗어서 아픈지, 그 자리에서 아픈지, 걷고 나니까 아픈지, 지금 아픈지 내일 아픈지, 아니면 일주일 후에 아픈지, 어디가 아픈지, 정말 아픔도 너무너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아파 안 아파 그러면 저는 보통 안 아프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플 때도 있고 안 아플 때도 있지만 아파서 걷지 못할 정도로는 안 아파요. 아프지만 기쁘게 참고 걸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안 아프다고 하는 거거든요. 저도 뾰족한 거 찔리면 아프고요. 돌들 많으면 아프고요. 아픈 건 아픈 거예요. <laughs> 근데 아픔을 느끼는 장소와 시기와 부위와 그런 어떤 결과치가 다르니까 제가 한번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통증에 대해서. 맨발로 걸었을 때 통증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안산 숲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음악도 좋고요. 공기도 좋고요. 길도 좋고요. 눈도 좋으네요. 바라볼 때의 눈의 즐거움. 들어갈 수 있어요. 아이고 이뻐. <laughs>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일로 쭉 갈게요. 와! 엄마야. 징그러워라. 오! 나한테 오는 것 같아. 이러지 마세요. 이거 참 특이하게 생겼네.
잘 안 보인다, 숨어 있어서. 왜 이렇게 새끼들이 많죠? 출산 장려의 달이었나? 저 위쪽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머, 진짜 많다 여기. 니네 좀 나가봐라, 찍어줄게. 어머, 새끼가 너무 많은데요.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마리인가 여덟 마리인데요. 하나 숨어 있고. 아우, 너무 많다. 새끼들은 움직이지도 않아요. 너무 귀엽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웅크리고 있으니까 몇 마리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7마리 아니면 8마리인데요. 많이 나셨네요. 다산여왕이네요. 새들이 많네요. 물새들까지. 아우, 예뻐. 비둘기도 있고 짝짓고 새끼 낳고. 어머, 쟤 완전히 거꾸로. 어머, 먹이 찾나? 얘 먹이 찾나 봐요. 거꾸로 들어갔어요 지금. 또 들어갔다. 또 들어갔다. 한 번 더. 쟤는 식욕이 왕성한가 본데요. 계속 먹이 찾느라고. 예쁘다.
이 양반은 아니 무슨 튜브를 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살이 찐 건가? 이건 왜 그러죠? 모습이? 뭐 잘못됐나? 너무 모습이 이상한데요? 보통 오리가 저렇게 돼야 되잖아요, 목이. 근데 얘는 목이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아픈 건가? 혹인가? 알 수가 없네요. 꼬물꼬물. 아, 많다. 다 따라간다. 와! 여기도 대가족이네. 저 양반도 다산 여왕이네요. 진짜 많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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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가져가고 싶어. 진짜 빨랐어. 뭐야? 쟤 올랐다. 엄마보다 빨리 가려 해.
어머, 너무 이쁘다.
야, 야, 조심해, 조심해.
여기 11마리네.
잘 키우세요. 아니, 어딜 들어오셨어요? <laughs> 갈비세요? 지하철에 들어오면 어떡해?
뭐야, 어디서 왔어? 엄청 크다, 너도. 길을 잃었어? 여기는 네 구역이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 아픈가? 어여, 가. 아유, 아픈가 보다. 발이 다 있는데, 개수가. 옳지. 힘내라, 힘. 어? 나한테 오려고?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어우, 그랬어. 나한테 올라고. 안 돼요. 사마귀 나요. 어구구, 어구구. 어구, 잘하네. 어여, 가. 그렇지, 그렇지. 어여, 가. 아이고, 잘하네. 결승선. 조금만 힘내. 결승선 넘는다. 조금만 힘내. 옳지, 옳지, 옳지. 조금만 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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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됐다.